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에게 인사합시다. 죄로부터 자유합시다. 시작. 진정 죄로부터 자유해지시길 축원합니다. 죄가 뭘까요? 죄가 뭘까요? 이번에도 죄를 한, 한자로 한번 봤습니다. 죄. 죄의 그 이름이 허물죄죠. 허물죄. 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보기만 해도 이게 좀 못생기게 <laughs> 한자치고 못생기, 못생겼죠. 예. 이 허물죄가 이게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아, 이게 보면 아, 그물, 그물망 부수에 쓰여져 있어요. 그물망. 맨 위에 있는 게 넉사자가 아니라 그물망자예요. 그물망. 그물망에다가 하나 더 붙여놨죠. 뭘 붙여놨어요? 아닐비. 예, 아닐비. 근데 이 아닐비라는 말이 재밌어요. 예, 아닐비라는 말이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공통적인 게 뭐냐면 상당히 좋지 않은 내용들이 다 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닐비에는 그르다, 나쁘다, 배반하다, 어긋나다 이런 뜻을 담고 있는 게 이 아닐비예요. 예. 자, 이게 죄를 한자가 이 죄라는 것을 어, 이 한자는 어떻게 썼어요? 그물망에다가 아닐비, 그르다, 배반하다 뭐 이런 뜻을 같이 쓴 것이 죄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 이런 배반하고 나쁘고 어, 또 어긋나고 이런 것들을 그물망, 그물에다 이렇게 모아놓은 게 죄라는 거예요. 한자의 뜻이 그렇습니다. 뭘 모아놨어요? 배반하다, 나쁜 것, 또 어긋난 것, 이런 것들을 그물에 모아놓은 것. 이 말씀을 보면서, 이 한자를 보면서 참 신비했습니다. 야, 배반하다. 뭘 배반할까요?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 이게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들이 내 안에 가득 모여 있으면 그게 죄라는 거예요. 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어, 이 거역하는, 거역하는 그 모든 죄로부터 자유해지시길 축원합니다.
이 죄를 예수님이 이 죄가 무엇인지에 관하여 오늘 복음서의 비유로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비유로. 오늘 복음서에는 첫 시작이 또 다른 비유를 들었다. 들겠다. 또 다른 비유를. 근데 이 또 다른 비유를 들어 설명하고 있는 그 청중이 누구죠? 듣는 대상이 누구예요? 여기서는 계속 지난주에 두 아들의 비유에 이어서 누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대사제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을 정화한 사건에 대하여 따지러 온 그들에게 당신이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오? 라고 따지고 있는 그 이 대사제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설명하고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야, 니들이 나한테 따지러 왔냐? 어? 따지러 왔냐? 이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예수님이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들에게 따지러 온 너희들의 현주소가 무엇인지를 지금 비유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비유는 아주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이 비유의 내용이 뭡니까? 어? 한 포도원 주인이 어, 포도원을 만들어내죠. 어? 포도원을 잘 만듭니다. 어? 울타리도 둘러차, 포도원을 만들고 울타리도 둘러치고 어, 포도원을 짤 수 있는 큰 확도 만들고 또 도둑이 오는지도 지켜볼 수 있는 망대까지 잘 세워놓습니다. 그 세워놓고 어떻게 해요? 그것을 소작인들에게 주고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소작인들에게 주, 주었는데 무슨 조건이에요? 도조를 주, 도조를. 예? 도조를 주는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이 일제시대까지만 하더라도요, 우리나라도 소작인들이 지주보다 훨씬 많았죠. 네? 훨씬 많았는데 그때 당시는 소작 비율이 언제, 언, 그 소작료를 얼마 냈, 냈냐면 칠 대 삼을 냈대요. 칠 대 삼. 네? 소작비가 얼마냐면 칠이에요. 그리고 소작농이 가져가는 게 삼이야. 그러니까 늘 소작민들은 이 춘공기를 겪는 거예요. 먹을 것이 겨울에 다 떨어지게 되는 거고, 또 빚을 얻고, 또 빚을 얻고. 근데 그게 악순환 되어졌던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소작 비율은 얼마일까요? 하나님의 소작, 이 도조를 주고 갔는데 이 도조의 비율은 얼마일까요? 예? 하나님의 도조의 비율은 간단합니다. 십분의 일이에요. 어? 그래, 내가 너에게 소작으로 이 포도원을 준다. 그런데 그 소, 포도원의 소작료로 얼마를 내라고 주님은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 구약의 전통이에요. 십분의 일이에요. 어? 네가 열심히 일을 해서 다 만들어줬으니까 여기서 열심히 일을 해서 아업을 가져가서 열심히 어? 잘 살아라.
그리고 하나는 내게 바쳐라. 이게 도조의 계약 내용인 거예요. 그런데 이 소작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도조를 받아오라고 추수, 어, 저, 포도원 주인이 어, 일꾼을 보내니까, 보내니까 그 사람들을 어떻게 했어요? 때려주고 죽이고, 어? 어떻게? 돌로 쳐 죽이고, 어? 뭐, 뭐, 이 엄청난 짓을 한 거예요. 예? 엄청난 짓을 하, 하고 나니까 소작, 아, 저, 이 포도원 주인이 더 많은 사람을 보내도 똑같은 짓을 하고, 나중에 어떻게 해요? 아들까지 보냈는데 아들을 보자. 야, 저자가 상속자다. 저자를 죽이고 나면 이 포도원이 다 우리 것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서 그 아들을 죽이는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들어서, 어, 들어서 누구의 죄를 지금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현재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그들이 누구라고 지금 예수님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누구예요? 소작인들이에요. 내가 너희에게 이 포도원을 일구라고 포도원을 맡겼는데, 그러면 여기서 포도원은, 포도원은 어디죠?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예? 이스라엘이란 나라를 이 대제사장에게 맡겼는데 너희는 결, 너희는 그 포도원의 도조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오히려 포도원의 주인 노릇하려고 하는 것이, 그것에 대하여 주님이 지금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죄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죄의, 죄가 무엇인지를 주님이 얘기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죄가 뭘까요? 그 죄는요, 하나님의 것을 내 것 삼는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이게 어마무시한 죄인 거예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간은, 우리 인간은 세상에서 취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인간이 주인 노릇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우리가 갖고 우리가 취하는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영역의 모든 것들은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데 세상의 청지기처럼 살아가는 것이지 세상의 주인 노릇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천국에 갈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에 무엇으로 보냄받은 자입니까? 세상을 주님의 명에 의하여 살아가도록, 세상을 다스리도록 청지기로 부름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청지기로 부름받아서 주님이 명하신 대로 살아가야 하는데, 그렇게 살아가면 죄에 빠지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언제 죄에 빠져요? 내가 청지기의 본분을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을 내 것으로 여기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무엇에 빠지기 시작한다고요? 죄에 빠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추석 연휴를 보내고 있는 여러분들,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것임을 선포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드려야 할 도전은 뭘까요? 주님이요, 우리에게 이 포도원 주인이 이 소작인들에게 이 소장, 소작할 수 있도록 베풀어 준 것을 보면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포도원을 이 소작인들은요, 그냥 가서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까지 했어요? 포도원을 다 만들었어요. 이 얘기 뭐예요? 포도나무를 다 심었다는 거예요. 다 심어놓고 수확해서 포도즙을 짤 수 있는 확까지 만들어 놓고 울타리도 쳐놓고 망대를 쳐놓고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속에 그냥 들어가서 노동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이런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께서 어떻게 준비하셔요? 완벽하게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걸 믿습니까? 내가 살아가는 형편과 처지에 맞춰서 완벽하게 하나님은 준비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요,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뭘 하지 않을까요? 근심 걱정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근심 걱정하지 않는 그 은혜의 삶을 사시길 축원합니다. 그렇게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내 삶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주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주님이 베풀어 주신 모든 것을 내 것처럼 여기기 시작할 때 그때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내 것처럼 여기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내 것이다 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내 삶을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선포하며 도조를 잘 낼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우리가 주님께 드려야 할 게 뭐냐는 것이, 주님은 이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도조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십분의 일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드려야 할 그 도조가 뭘까요? 그 가장 첫째는요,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의 도조를 드리시길 축원합니다. 왜 기도가 도조냐면요, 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그 창조의 목적 중에 하나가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동반자로 창조하셨습니다. 동반자예요. 이게 동반자가 뭐죠? 같이 사는 자예요. 같이 사는 자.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데 같이 사는 자로 창조되어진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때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왜 기도하는 걸까요? 기도는 대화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부부가 같이 살죠? 우리 다니엘님과 다니엘라님이 같이 사시죠? 예, 같이 살죠? 그 동반자죠? 평생 동안 동반자죠? 이 동반자가 행복하고 즐거워, 즐거워하는데 가장 필요한 필수적인 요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죠? 대화하는 거예요. 따뜻한 말 한마디로 대화하는 거예요. 가정 안에 있는 모든 대소사를 부부가 함께 대화하고 나누고 서로 의견을 일치해 가는, 가며 살아가면 그 부부 관계는 어떻게 되어져요? 이게 행복해지는 거예요. 어? 밥 못 나. 애들은 자자. 이게 아니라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았는지, 내일은 무엇을 해야 할지, 오늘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서로의 아픔은 없었는지 살피고 대화를 나눌 때 그 관계가 뭐예요? 동반자로서의 관계가 돈독해지는 거지요. 그럴 때 그 관계가, 관계 안에서 무엇이 이루어져요? 사랑이 꽃피게 되고 행복해지는 것이. 하나님은 우리와 나와 당신과의 관계에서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시죠? 아멘. 그 사랑이 누구와의 관계에서 꽃피워지길 원하셔요? 나와의 관계에서. 하나님과 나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그, 그 아주 뜨거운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누가 행복해지길 원하시는 거죠? 내가 행복해지기도 원하시지만 하나님도 행복해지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에서 행복을 찾겠냐는 거예요. 당신과 동반자로 창조되어진 우리를 통해서 행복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 빠졌을 때 슬퍼하시고 분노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과 동반자로서의 온전한 관계의 삶을 살고 있다면 그 관계를 통하여 누가 행복해 하십니까? 누가 행복해 하셔요? 하나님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이 놀라운 비밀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한 창조물을 통하여 기뻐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심히 보기 좋았더라 하고 기뻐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동반자로 창조하셔서 그 기쁨이 우리를 통하여 영원히 이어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나와 무슨 관계로? 사랑하는 관계로. 우리 클라라님, 클라라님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길 축원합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 하기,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첫 번째 덕목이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가 뭐기 때문에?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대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루 이십사 시간을 살아갑니다. 그 시간 동안 하나님과 많은 대화를 하시길 축원합니다. 꼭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뿐만 아니야. 내가 일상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 제가 하는 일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죠. 내가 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오늘 어떻게 살기 원하십니까? 무엇을 하기 원하시죠? 주님의 뜻을 구하고 그 주님의 뜻에 맞추어서 내가 살아갈 수 있어요. 그게 기도예요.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아주 돈독하게 하는 거예요. 그 안에 무엇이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기쁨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께 기쁨과 하나님께 행복을 드릴 수 있는 비밀이 뭐라고요? 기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로 우리가 드려야 할 도전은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 그 예배는 왜 중요한 것이냐면요. 예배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냥 단순히 앉아서 설교 듣고 그냥 은혜 받고 그냥 가는 이런 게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거예요. 이제 언젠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 완성되는 때를 우리가 미리 경험하는 거예요. 미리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함을 경험하고 우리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영원히 함께 살아갈 공동체 안에서 한 백성됨을 확인하는 자리가 이 예배인 거예요. 그래서 예배의 도조를 우리가 꼬박꼬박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 예배의 자리에 우리가 열심히 참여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천국은 맛본 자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에 열심을 하시길 축원합니다. 이 예배의 중요한 것이 뭐예요? 이 예배를 통해서 공동체 안에 우리가 한 백성임을, 하나님의 한 백성임을 확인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세 번째로 우리가 드려야 할 도조가 뭘까요? 그것은 섬김입니다. 섬김. 섬김을 우리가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섬김은 여러 가지로 어, 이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섬김은 뭐예요? 우리의 이웃을 섬기는 것이고 우리의 이웃을 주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것이 섬김이. 이 섬김은요, 단순히 그냥 나의 이웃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봉사하는 수준이 아닌 거예요. 이 섬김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어야 돼요? 섬김을 통하여 그들의, 내가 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내는 것, 이게 섬김인 거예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복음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 주변의 사람들을 참으로 복음의 생명의 씨앗을 심고 그 생명을 나누어주고 생명의 사랑을 베풀어주는 것이 진정한 섬김인 것입니다. 이 섬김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내가 하나님께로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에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은 이 시간도 여러분들의 섬김을 통하여 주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 시월 이십이일 날은 이 섬김의 열매를 한 분씩 데려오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안 하신 분들은 난 못 데리고 오는데 그런 거예요. <laughs> 섬김이 그런 거예요. 곧 이 섬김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의 영혼을 주님께 거두어 드리는 거예요. 영혼을 거두어 드리는 거예요. 아멘. 우리 이춘달님 거둬서 드리십시오. <laughs> 아멘. <laughs> 우리 박병길님 거둬서 드리십시오. 아멘. <laughs> 거둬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게 섬김인 거예요. 네 번째로 도조가 있어요. 네 번째로 도조가 뭐냐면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제물. 그 제물을 드리는 것을 십일조를 드리는 거라 그러죠. 왜 십일조를 제물로 드리는 것이 도조로 아주 중요한 영역을 차지하냐면요. 십의 일조를 드리는 것은 내가 세상에 묶여있지, 재물에 묶여있지 않다라는 믿음의 표현인 거예요. 나는 재물의 종이 아니라 재물을 다스리는 자다라는 그 믿음의 표현입니다. 이건 십일조 드려본 사람만이 압니다.
이 십일조는 내가 재물에 노예되어져 있으면요, 아까워서 드릴 수 없습니다. 아, 내가 땀 흘려 일한 건데 이걸 어떻게 다 드리노? 아까운 것이지. 그 재물의 주인 된 거죠. 재물이 나의 주인 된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기에 그 중에 십분의 일을 주님께 드리면 이 모든 재물을 나에게 사용하도록 허락하셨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자, 곧 십분의 일을 드림으로 인하여 내게 주어진 모든 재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자는 재물의 노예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의 삶의 특징이 뭐냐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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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내게 일용할 양식이 있음에 감사할 줄 아는 삶을 사는 것이죠. 미래에 대한 걱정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 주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넉넉하게 예비하셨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이 어디에서 오느냐? 십의 일조를 드리면서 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도조를 드리시길 축원합니다. 이런 도조를 온전히 드리는 백성들에게 그 백성들을 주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죄 없다 하신다는 거예요. 이 도조를 온전히 드리는 백성들에게 주님은 또한 그들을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그들 위에 주님의 성전을 세운다라고 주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집 짓는 사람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주께서 하신 일이라 우리에게는 놀랍게만 보인다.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길 것이며 도조를 잘 내는 백성들이 그 나라를 차지할 것이다. 이 도조를 내는 자가 어떤 축복을 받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짓는 모퉁이 머릿돌이 되고 그들이 무엇을 차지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도조를 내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그러나 거꾸로 도조를 잘 하나님께 드리는 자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모퉁이 돌이 되어지고 그 모퉁이 돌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는 축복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는 주의 자녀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 영원한 생명의 나라를 차지하여 영원한 축복의 주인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죄로부터 벗어나길 원합니다. 세상의 것을 나의 것이라 삼지 아니하고 이제 온전히 주님의 것임을 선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도조를 온전히 드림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할 수 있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